순말들이 지배하던 일본 경마계에 히시아마준이라는 여걸이 나타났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소개할 말은 아마존의 뒤를 이어 여제라는 별명으로 불리고 있습니다. 이름 에어그루브, 암말, 1993년 4월 6일생, 향년 20살, 총 성적 19전 9승, 주요 우승은 G1 오크스와 가을 텐노상입니다.
암말 클래식 상관 중 하나인 오크스 우승도 대단하지만 암말의 몸으로 순말들 사이에서 텐노상을 우승했다는 거 매우 큰 업적 아닌가요?
오크스 우승도 대단하다 할 수 있는 점이 어머니 다이나칼도 오크스를 따냈거든요. 그것만으로도 CM이 만들어질 정도면 말 다 했죠.
ファイト狩りはエアグルーブだ。先頭は
次の伝説を見よう、オークス。
하지만 여제라는 칭호를 얻게 된 경기는 1997년 텐노상 가을. 이전에 뛰었던 G1 추화상에서는 카메라 플래시 때문에 평정심을 잃어버려 시착을 해버렸습니다.
눈뽕 멈춰!
이후 G3 머메이드 스테이크스와 G2 삿포로 기념에서 1착을 따내며 심기일전. 97년 가을 사일런스 스즈카와 맞붙는 텐노상 가을의 경기가 시작됩니다.
サイレンススズカ、バブルガムフェロー、そして外を回ってエアグルーブ、外からエアグルーブ、エアグルーブの足が勝っている。バブルガムフェロー、しかし内から盛り返す。 100m 通過。さあエアグルーブか、エアグルーブ、バブルガムフェロー、エアグルーブ、半馬身出た。エアグルーブゴールイン。エアグルーブ、17年ぶり牝馬の天皇賞チャンピオンの誕生です。
스즈카의 대도주를 보는 맛도 있지만 그 대도주를 따라잡는 모습도 짜릿하네요.
이 경기로 에어그루브는 여제라는 칭호가 붙게 됩니다. 이 레이스가 좀 더 특별했던 이유는 레이스를 뛴 말 16마리 중 에어그루브만 유일하게 암말이었습니다.
암말도 혼성 G1 레이스를 이길 수 있다를 보여준 말이네요. 여자라는 타이틀이 전혀 아깝지 않습니다.
후에 보드카, 다이와 스칼렛 같은 암말들의 G1 재패를 생각하면 에어그루브는 암말들도 활약할 수 있다는 걸 증명했다고 생각하네요. 이후 다음 해인 1998년에 열린 G1 경기들에서는 사일런스 스즈카, 메지로 도베르, 엘콘도르 파사, 그레스 원더에게 1착을 내주면서 은퇴, 이후 번식마로 전향합니다.
번식마로 전향하면서 나온 말들도 G1 1착을 가져오죠.
그렇습니다. 어드마이어 그루브는 G1 엘리자베스 여왕배 2연 재패, 다른 자마인 룰러십은 홍콩 퀸 엘리자베스 2세컵에서 1착을 따냅니다. 우마무스메 파트로 넘어가 볼까요? 나리타바레이안 탐구 때 언급되었지만 트레센 학원의 학생회에서 실질적 부회장을 맡고 있습니다.
엄격하고 깐깐한 에어그루브에게 딱 맞는 직책이죠. 그런데 하필 아재개그 좋아하는 심벌리 루돌프의 바로 밑이라.
심볼리 루돌프의 아재 개그를 이해해보려는 노력도 합니다만 영 결과는 신통치 않네요.
에어그루브의 의욕이 하락했다.
그리고 다른 우마무스메들에 비해 트레이너를 부르는 호칭이 상당히 험한 말이기도 합니다. 선생님이라든가 트레이너님으로 부르는 다른 말들에 비해 에어그루브가 트레이너를 가장 많이 부르는 호칭은 니놈!
심지어는 못난 놈이라고 부르기도 하죠.
뭐 깐깐한 에어그루브에게 트레이너가 성에 안 차면 그렇게 부를 수도 있겠네요. 그럼 에어그루브의 룸메이트는 누구인가요?
룸메이트는 타임모션입니다. 꽃 키우기가 취미인 에어그루브가 직접 키운 허브를 블렌딩해 선물해준 적이 있는데 이후에 방에 가득 들어찰 정도로 선물을 받았다고 하네요.
왕족 출신 선물 맛을 조금만 보아라.
인게임으로 넘어가보죠. 에어그루브는 잔디, 중거리, 선행, 선입적성을 A로 받았습니다. 스피드와 파워에 각각 10%, 20% 성장률이 붙어있죠.
마의 적성도 B고 단거리도 적성이 C라 보완만 잘해주면 이쪽으로도 쓸 수 있겠네요?
팀레이스는 단거리 주자들이 많이 부족한 편이라 단거리로 주로 쓰는 편이기도 하고요.
그러니까 잔디 단거리 캐릭터 더 내줘!
고유 스킬 Blaze of Pride는 최종 코너에서 추월한 후 순위가 4위 이하라면 속도가 상승하는 스킬입니다. 하지만 선입적성이라면 몰라도 선행적성으로 달릴 땐 발동하지 않는 경우가 더 많아 일본 서버에서는 추월 후 순위가 3위 이하일 때 발동하는 것으로 조건이 더 널널해졌습니다.
경주마 중 도주마가 없는 경우는 있죠. 하지만 선행마까지 없는 경우에 사실상 없다는 걸 생각하면 필요했던 패치 같긴 한데 겨우 순위 하나 바뀐 거 아닌가요?
발동률 자체가 올라간다는 걸 생각하셔야죠. 치열한 경주에서 순위 하나로 스킬이 발동되고 안 되는 걸 생각하면 겨우 한 순위? 라는 말을 하면 안 됩니다.
그건 그렇죠.
이번에 나오는 웨딩 파생 캐릭터도 알아보죠. 웨딩 에어그루브는 스피드, 파워, 근성에 각각 10%씩 성장률이 붙어 있습니다. 고유 스킬 훈풍, 영원한 순간을은 레이스 중반 상위권에 있다가 추격하는 상황에서 속도가 상승합니다.
추격하는 상황? 이건 뭔가 좀 애매한 것 같네요.
게다가 이 스킬이 밸런스 패치 전에는 무작위로 발동되는 스킬입니다. 밸런스 패치 후에야 확정으로 발동이 되는데 상향 후에도 여전히 원본 캐릭터의 스킬에 비하면 많이 아쉽다는 평가입니다.
디자인은 잘 뽑혔는데
웨딩드레스는 예쁘다. 굳이 키레키랑 옆에 세워두면 잘 어울릴 것 같다고.
그건 그냥 사심이 아닌지?
고유 칭호도 알아보죠. 에어그루브의 고유 칭호는 여제. 획득 조건은 육성시 오크스에서 우승한 우마무스메에게 마음을 계승해 오크스와 텐노상 가을에서 우승 후 팬수를 32만 명 이상 모아야 합니다.
별명, 조건, 업적이 원본마와 삼위일체.
오크스와 텐노상 가을이 목표로 설정되어 있고 계승은 다이와 스칼렛 쓰면 돼서 팬수만 잘 신경 써주면 됩니다. 에어그루브, 그야말로 여제라는 칭호에 걸맞는 말이었습니다.
황제의 옆을 지킬 자격이 있는 우마무스메로다.
2018년 JRA 명마초상의 문구를 소개하면서 이번 영상을 마칩니다. 마음에 불을 붙이고 그 강함과 아름다움에 질투한 마녀는 여러 개의 함정을 놓고 잇따라 자객을 보내 소녀를 괴롭혔다. 악착스러운 소녀는 마음을 불태우면서 마치 즐기는 것처럼 어려움을 하나씩 극복해 나가는 것이었다.